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항상 그 제자리에 머물러만 있어요. 좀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뭐 그러는 거지. 영원한 상승 곡선도 없고 영원한 하락 곡선도 없는 법이야, 인생에는. 예. 새 장소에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헤. 자, 에드머 20일 에드머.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냥 소리도 지를 수 있어. 야! 여기가 경매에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그 경매 일자 잡혔어요?
경매는 6월부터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왜 참여 안 하셨어요?
저요?
예.
돈이 없어가지고.
에드머님은 일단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안 되시고요. 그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에서 소액 임차인이 아닌 최우선 변제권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아, 저는 절대 안 들어갑니다.
아. <laughs>
<laughs> 약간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 자리에서 열심히 사는 것밖에 없지 않을까요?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른다. 세상은 언제 끝날지 몰라. 그니까 족대로 살아. 그래야 즐거울 거야. 하지만 반대로 족될지도 몰라. 빙빙 꼬였네 크리스마스 캔 사과맛 딸기맛 롯데스콘바. 오늘은 이사하는 날. 어? 인터넷. 오늘 금요일이잖아. 월요일까지 인터넷 안 쓰지. 아, 저 공유기 이미 넣었나 혹시? 모뎀이랑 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에드머입니다. 아니, 예, 제가 지금 마지막 방송이라고 일단 켰는데, 뭐 여러분 지금 채팅이 지금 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뭐 사무실 마지막 방송 아니냐, 어그로 아니냐 말씀하시는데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데, 아, 머리에 치약이 아니라 새로 이사가는 곳에 페인트 칠하고 왔어요. 예. 제가 이사를 내일 가요. 내일 가는데 일단 거기 좀 방송 환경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은 좀 못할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좀 시켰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술도 한잔 할게요. 좀 후련해 보인다고요? 시원섭섭 하시겠다고요? 시원이요? 시원이요? 그 오피스텔도 딱 계약 기간이 끝나서 거기도 나가거든요? 나가는데 제가 나가면서 전 당연히 깨끗하게 청소하고 나가야 되는 줄 알고 그 입주 청소 같은 거 있잖아요. 퇴실 청소? 6만원인가 7만원 주고 불렀거든? 근데 부동산 갔는데 왜 하냐는데 청소? 저는 당연히 내가 썼으니까 깨끗이 하고 가는 게 맞는 줄 알았는데? 원래 있던 곳에 좀 멀리 가냐고요? 그쵸. 아무래도 지금 6월 들어서 영상도 거의 안 올렸고, 아, 마음의 준비가 되면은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예, 저도 이제 이사 이렇게 자꾸 옮기고 다니는 거에 좀 사실 좀 지치기도 하고 모르죠. 진짜 마지막 방송이 될.
개돌이 12,000원 마지막 후원, 어그로 아님.
<laughs> 왜 마지막 후원이에요? 유튜브 업로드도 안 하는 거냐고요? 뭐 할 게 없어요. 이사가는 영상 간간히 찍어놓긴 했는데 그거 뭐 제가 편집해서 올리려고요. 시발 슈슉 시발 슈 넘어 슈슉 슈. 사실 저는 이제 뭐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저는 티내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왜냐? 그게 난 약점이 된다고 생각해. 사실 뭐 지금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laughs> 알죠? 저를 뭐 이렇게 동정하거나 하진 마세요. 네, 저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절 동정하지 마세요. 저는 힘든 것도 잘 모르는 사람이고 원래. 지금 표정 봐봐요. 얼마나 행복해 보여. 아마 이번에 이사 가면 제 <laughs> 방금 목소리 좀 떨린 건데 그거 막 목에 북받쳐서 막 이거 목소리 떨린 거 아닙니다. 그냥 삑사리 난 거예요. 아마 이제 이사 가면 제 유튜브 역사상, 제 라이브 스트리밍 역사상 가장 오래 쉬는 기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지금 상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 동네 살기 좋아하는데 마곡나루.
에이, 씨발. 휴방 최장 얼마 동안 했었냐고요? 예전에 한 2주인가 3주 했었나? 예전에 그때는 방송 완전 초창기인데 돈 벌라고 지방에 좀 내려갔다 왔어요. 돈이 안 돼서 방송이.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이 잘 나가는 시기가 오거든요. 근데 잘 나가는 시기가 오잖아. 그럼 반드시 추락하는 시기도 오거든요. 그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러셨어요?
이사랑 방송 쉬는 거랑 뭔 상관이냐고요? 사실 이사 자체는 그렇게 상관은 없는데 그냥 제가 이제 좀 그래서요.
인간사 세옹지마 전화위복입니다.
다홍치마 아니야?
이 씨발놈아.
이사 왜 가는 거냐고요? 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구나. 제가 이게 사무실을 이제 작년에 들어왔는데 인테리어도 이제 원래 공실이어서 완전히 그냥 공터였어. 큰 돈 들여서 인테리어 방음 부스까지 딱 다 설계하고 회의실, 막 탕비실, 사무실 다 해놨는데 경매로 넘어갔다. 인테리어비 어떻게 되냐고요? 뭐 어떻게 다 날린 거죠 그냥. 예, 보상 한 푼도 못 받아요 이거. 아, 어우 진하다 진해. 이사 어디로 가냐고요? 그건 뭐 아직 비밀입니다. 예, 방송 켤 준비가 되면은 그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는 마지막 방송은 맞는데 좀 뭐 몇 주? 몇 달? 방송을 좀 안 할 예정입니다.
다이렉트 메시지 12,000원 오랜만이에요. 바빠서 요즘 못 왔습니다.
아이고, 디렉트 마사지님 12,000원 고맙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시네요. 바쁘셨군요. 방송 안 켰어요 어차피 그동안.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나요? 뭘 야려 이놈아. 님 기운이 없는 게 아니고요. 예, 기운도 없죠 사실은. 예.
수고했또 드머. 아이고 자르반 이세진님, 아이고 10만원이란 큰돈을 아이고 이사비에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곰선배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오셨네요 혜진님. 아이고 그동안 어디서 뭐하고 계셨어요? 현생을 사셨나요? 현생? 3,500을 그냥 쓰레기통에 그냥 갑자기 추운 거야. 3,500만원 현금이 있네? 그거 그냥 이렇게 불쏘시개로 써가지고 따뜻하게 그냥 쬐습니다.
호산키오 신규
수입은 있으신가요? 먹을게요. 아이고 정하연씨, 우리 아연이 다시 돌아올 땐 서로 좋은 소식 들고 약속해줘.
정하연 5만원 앞으로 기다릴게요.
너는 무슨 좋은 소식 들고 올 건데?
뜨뜻한 오이 신규 회원.
<clears throat> 아, 나 근데 나는 진짜 내가 진짜 나가게 될 줄 몰랐어. 진짜로. 그래서 지금 더 빡치는 거예요. 얼마 전에 프라이드를 타고 이제 고속도로를 좀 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벤츠가 창문 열더니 따봉을 날리더라고 나한테. 그래서 이게 놀리는 건가 그 생각도 좀 들고. 벤츠도 뭐 저렴한 벤츠가 아니라 GLS 타고 가시더라고. 벤츠가 어케 따봉을 하지 깜빡이로? <laughs> 창문 열고 이러고 따봉을 했다니까. 이러고 창문 열고 진짜 말 그대로 이거 따봉을 했다고 이러고 갔다고. 뭐 깜빡이가 아니고요, 그냥 찐 따봉. 음악으로 컨텐츠 할 생각 없냐고요? 밈 리믹스? 에드머 뮤직 채널에 있잖아. 그거 이거 관짝 밈으로 리믹스 만들어서 조회수 600만인가 나왔어. 아, 갑자기 궁금한 게 있어. 남자한테 놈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기분이 안 나쁜데 여자한테 년이라고 하면은 기분이 왜 나쁜 걸까? 난 별로 기분 안 나쁜데? 응, 알겠어 나경년아. 저 봐봐요. 제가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야 이동이놈아, 동이놈, 너 왜 그래? 이거랑 야 이 나경년아. 에이 나 씨. 에라이 나경년아. 느낌이 좀 다르죠? 뭐뭐 아, 네.
그럴 수도 있죠.
아가리 좀 해! 마지막까지는 좀! 예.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시리야, 닥쳐. 나 지금 기분 안 좋아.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 마음이 아프네요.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제가 들어드릴게요.
시리야, 아니 내가 이제 사무실을 들어왔어. 사무실을 들어왔는데 이제 좀 부푼 마음으로 이제 사업도 좀 번창할 겸 이제 방송도 열심히 할 겸 해가지고 이제 신도시, 서울에서 이제 좀 끝자락이긴 한데 신도시를 들어와서 내 이제 인테리어도 거의 막 10군데 이거 막 다 알아봐가지고 진짜 여기저기 비교해가지고 여기 또 이쁘게 인테리어를 다 해놨어. 한 3,500만 원? 한 3,600? 이 정도 들어갔어. 들어가서 이제 한 1년 정도 이제 좀 얘기를, 아니 그 방송을 하고 뭐 일을 좀 했었는데 갑자기? 씨발 갑자기 여기 호실이 경매로 넘어갔다는 거야.
심야영화 FRNIGHTFILM 2500원 에드머 최고 울지마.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돼? 시리야? 말이 안 되잖아. 갑자기 난 솔직히 별 생각 안 하고 나는 경매로 넘어가도 에이 난 다 보상 받을 수 있겠지 이 생각을 하고 있어 나는 시리야. 근데 갑자기 나가래. 경매가 낙찰됐다고 나가래. 이거 내가 이거 맞는 거야 시리야? 이 씨발 새끼야! 이게 맞는 거야? 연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나가 이 새끼야. 꺼져. 꿈깔꼴로 너도 이제 빠이다. 빠이빠이야. 자, 여러분 에드머 5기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6기 시즌 6가 언제 시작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뭐 8년 동안 솔직히 거의 안 쉬고 이제 해왔기 때문에 잠시만이라도 좀 이제 마음의 안정도 취하고 좀 새로운 콘텐츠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생각 좀 할 겸 해서 멀지 않은 미래 다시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크라이만 마지막은 또 원래대로 할게요. 크라이만 안녕히 계십시오.